아유, 애기.
안녕하세요, 아버지.
어, 천둥이, 천둥이.
천둥이 왔어요.
난 알아.
예.
<laughs> 난 누군지 알아. <laughs> 천둥이.
어? 아, 어, 어.
천둥이. 응.
나는 왜 할아버지가 서 있나 했어요.
응, 아, 아이, 그래요.
어.
아이고, 할아버지가.
안녕하세요, 천둥이에요. 우리 봤었죠?
네.
안녕. 이모야, 저 때보다 많이 좋아졌다. 우와, 떼고 삼촌이야, 저 때보다 많이 좋아졌다.
음,
조금 며칠 금전줄이 풀렸나봐요.
어, 그래요?
오, 좋아졌다.
아, 막 다 풀리게 해줘야 돼.
천둥이가 언니오는요, 오기 엄마야도요.
응,
어, 위에서요, 칠성에서요, 어, 안땅에서요, 많이 맺히고 아가야들, 어, 불쌍하고 원지고, 어기야, 어기야 동생도 그랬는데요.
응,
그런 아가야들이 어기야 맡고 있다고 그래요, 이모야.
음,
그래서 그거 애기들이랑 놀아주고 한없이 가자고 데리러 갔대요.
음, 예.
누구를 가지고?
오고, 나랑 같이 아가야들은 가야 되니까 하늘에 가서 어 예쁘게 옷 새똥옷 입고 새로 또 태어나러 가야 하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내가 천상동자니까 나랑 구름 타고 가자 꼬시러 왔대요.
응, 응. 그래요.
아가야들이요 막 대문 앞에서 이러고 집 안방 앞에서 이러고 막 배고프다고 달라고 막 그래요.
어, 어,
그래서 잘 안 돼요. 애들이 막 울면 시끄러우니까 잘 안 돼요.
그럼.
그래서 제가 아가야들 데리러 왔어요.
어, 그랬구나. 어, 맞아.
여기 삼촌이야는 자식이 있어도 자식이 어 자식한테 복이 없어요. 자식복. 그래서 여기 삼촌이야.
누가? 아, 왜 자식복이 없다고 그래요?
자식이 있어도 어 내가 자식 이쁘게 키울 복이 없다고요. 어 그래서 삼촌이야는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돈 막 이렇게 보여줘요.
왜?
자식들이 오 해요. 응.
자식 하나 있는데 왜 잘, 잘 오는데 지금 아빠만 따르고 잘 오는데.
응. 아니요. 그러니까 아빠하고 많이 어 자식 덕이 없어요.
자식 덕이 없다고? 자식 덕이 없다고?
응. 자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부모가 뭐 자, 자식한테 무슨 덕을
응.
그것도 덕이 없죠.
바래갔어.
자식 많아야지.
뭐, 자, 부모가 자식을 덕 바래갔어. 잘, 잘 그거 저기 하면 되지, 뭐.
사, 어, 삼촌이 아가야 몇 살이에요?
열세 살,
열세 살이래요.
어, 아직 몰라서 그래.
아직 몰라요.
열네 살이구나.
바보.
열네, 열네 살에 열네 살.
자식 덕을, 아니, 자식 덕이야.
열네 살. 아들이에요?
나중에 잘
딸이에요?
아들,
살으면 돼.
아들?
예.
아, 이름이 뭐예요?
잘 살으면 돼.
강은찬.
은찬.
은찬이? 은찬이 성아.
은찬?
어.
응, 성아.
은찬이 성아 열네 살이면 지금, 지금 열네 살이면은
어, 중학교 일 학년?
예.
중학교 일 학년.
나, 나이가 열네 살이잖아요.
중이. 응.
띠가 무슨 띠예요, 아버지?
쥐, 쥐띠, 쥐띠.
열, 네
쥐띠.
아, 쥐띠다!
살? 둘, 셋, 넷.
무자생 쥐띠다!
아, 쥐띠야, 맞아. 쥐띠. 생일 언제요?
유월 십육 일.
아, 삼촌이야. 어, 그 아가한테 자식덕 보고 자식복 받으려면 삼촌이가 돈 많이 벌어서 어, 뒷바라지 많이 해줘야 돼요.
와, 공부 많이 시켜야 된다. 천문사. 그래요.
지금은 받는 게 없죠, 이요.
어린 게 그러지.
유월 며칠?
어, 그래서 자식한테 공을 많이 들여야 그 자식한테 복 받아요.
유월 십육 일.
근데 자식복 없다는 건 뭐냐면, 어, 사람 많아가지고 그거 아니고 자식이 많아서 이 자식한테 저 자식한테 저 자식한테 받으면 좋은데
사주 잘 탔어요. 집 밖에 보내나 보다.
하나밖에 없어서.
그만큼 궁해요. 그래서 남들 셋, 넷 받은 거보다 복이 없고요.
아,
그 자식도 이제 자, 아빠가 돈이 많아야지 돈 별로 없으면요, 어, 키우기가 많이 힘들대요.
공부 많이 시켜야 돼.
그래서 돈 많이 벌게 해주신대요.
예, 예.
아버지가. 어, 어, 그래서 못해도 학문으로 풀려, 학문으로, 학문, 여기 똥꼬 말고 학문으로 풀려가지고요.
천문사주라 공부 많이 시켜야 돼. 오케이.
어, 나, 높은 벼슬 해야 된대요.
어, 공부, 어, 나라밥 먹여야 돼요.
그러니까 돈 벌려면요, 한참 있어야 되니까 자식 복이 없죠.
<laughs> 아직 어린 게.
그렇잖아요. 나중에 자식도 볼 때 되면 나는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laughs> 맞아. 그때 되면 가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 거지 뭐 자식이 막 사고치고 그건 아니에요.
공부.
애초에 많아야 돼. 근데 셋은 둬야 되거든요.
예. 자식 조금이라 그 소리.
근데 어디 하나밖에 없어서요.
공부를 많이 시켜야 돼.
원래는 셋, 넷 두고 막 재산 나눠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낙인데 조금 어 강당강당하니 불안불안하니 그렇대요. 항상 자식한테 뭐 그 뭐라 그러지? 그 예, 마음이 강당강당 불안불안 저것이 어떻게 될까나 저것이
마음이.
그 부모,
어찔라까나 막 이러고 맨날 걱정만 해요.
그래, 그 부모 마음 다 그래요. 누구, 누구 마음이야.
그래서 그런 거지요. 어, 뭐, 뭐 나쁜 사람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응.
음, 공부 많이 시키면 괜찮아, 애기. 나라밥 먹, 먹게.
이모야는요, 할머니가요, 내후년에는요, 옆에 짝지 붙어있겠다 그러세요.
마흔 돼야지.
예. 근데요, 어, 여기는 엄마도요, 그렇게 가가지고 이쁜 떡떡커비 같은 딸 낳대요. 아들이야 되는 딸이 떡떡커비야.
음.
와. 근데 다 주신다니까 식당에서 주시고 생진에서 삼진에서 주시고 하신대요. 걱정하지 마요. 그리고 요즘에 능력 있으면 안 가도 좋다던데요, 사장님이.
가야지요. 가기는 가야지.
그때.
아, 그 말은 능력이 없으니까 빨리 가버려라.
예. 얼른, 얼른, 얼른 보내야 해, 얼른.
오,
근데 안 간대. 우리 딸내미도 안 간대.
안 간대요?
환장은.
근데 여기는 가고 싶어 해요.
아, 우리, 우리, 우리.
예.
가고 싶어 해요.
능력 없은 게 빨리 보내버려.
그래, 우리, 아, 우리 딸내미한테 얘기하니까 뭐라 하냐면, 아빠 뭐 하려고 내가 밥 해줘야 되느냐.
아,
이런 환장할 소리 하는 게.
응.
요즘에도 그래요. 뭐 시댁에 왜 신경 쓰게 되느냐.
아니요.
그냥 요즘에도 그러더라고, 딸들이.
여기는 임자만 있으면 임자 밥 먹으라고 해줄 거예요.
어.
어.
응, 임자가 어디 있죠?
임자 밥 먹어 임자하고.
임자 밥 먹으라고 임자만 있으면 해줄 거예요.
응. 빨리 보내야
가정적이에요?
그게, 그게 정상이지. 그게 정상인 거야.
근데 진짜 이뻐졌다 이모야.
아니, 원래 얼굴이 이쁜 얼굴이야.
전 전보다 진짜 많이 이뻐졌대요.
이쁜 얼굴이야, 얼굴이.
이따가 선녀님 오면은 선녀님한테 이쁘게 보이면 선녀님이 또 선녀님의 미모를 나눠줄 수도 있어요.
음.
응.
아니, 이쁜 얼굴이야.
우리 선녀님 한 번도 안 봤죠?
네.
진짜 이뻐요. 그 맨날 우리 엄마 뭐라고 해요? 자신의 아름다움이 십만 분의 일도 안 뿜어진다고 짜증내. 되게 이쁘시거든요. 우리 선녀님 속눈썹만 해도 석자 반이에요. 이따만큼 길어요. 옥광 선생님 따님이어서요. 대대대대대대 이렇게 고, 고상한 척 혼자 혼자 해요. 아무튼 이따가 선녀님 오면요, 선녀님한테 시집가게 해주세요 하고 뇌물 드리세요.
야.
알았죠?
예.
안 돼! 나 놀고 싶은데 자꾸 가라고 두들기면 어떡해요. 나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나 놀으라고 두드린 건데? <laughs>
그러면은 똥자야 놀아라 그래야지. 가라고 두들인 줄 알아요.
아, 그래, 그래. 아니야. <laughs> 가라고 안 두드려. 동자 돌아. 애기 천둥이.
저기 새로운 할아버지가 있네.
예. 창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나팔 부시는 거예요?
창고, 창고 할아버지, 창고 할아버지.
예,
나팔 창부 할아버지 나팔
예, 창고 할아버지, 창고
예,
부시는.
할아버지.
아,
천둥이 오늘 놀으라고 창고 할아버지도 왔고. 예.
반갑습니다.
천둥이는 나팔 싫어해요.
아, 천둥이는 저 할아버지 저 오늘 처음 봤구나.
네, 천둥이는요 저거 좋아해요.
여기 애기 이름이 천둥이에요. 동자 애기 이름이 하늘에서 온 천둥이야, 이름이.
천둥이는 나팔 말고 북 좋아해요.
북.
등등등등등. 어, 할아버지야 북. 불부 지 깽가리 깽깽깽깽깽깽. 그래야 천둥이가 놀아요. 근데 저거는 막 슬프잖아요.
안 슬퍼. 저 세게 부르면 안 풀어.
진짜요?
응, 안 슬퍼.
그러면 할아버지 좀 불어줘봐요.
예.
이거 풀어야 되니까.
예.
봐봐, 안 맞잖아.
안 맞아?
나는 열심히 이러는데 이잖아.
아, 그랬구나. 그거 저, 저기로 가면 돼.
뭐야?
그 저기 꼭두각시로 가면.
꼭두각시는 싫어요.
싫어 또?
짝꿍이 없잖아요.
그래서
짝꿍이 이제 찐찐찐찐찐 하는데 짝꿍이 없어요.
그렇다 맞아. 그 그 그 그 맞아. 뭐 그렇다. 그 음악이 꼭두각시가 따라단딴딴딴 그게 그 음악이.
예, 예,
응.
할아버지 저는 됐고요.
예,
이따가 장군 할아버지 오고
예.
예,
제가 할아버지 올 때 많이 불어주세요.
예, 예,
아무튼 우리 엄마가 되게 어 우리 엄마가 되게 어 많이 쓰셨다.
예.
응.
예.
우리 엄마가 진짜 여기 좋은가 보다.
<laughs> 맞아.
많이 쓰셨다.
맞아.
우와.
맞아. 우리 그래서 아 여기 잘 해주려고 또 저기 했나고.
네.
어.
우리 엄마가 되게 막, 우, 막, 막, 막 장난 아니다.
음악까지 피리 선생님까지. 응, 피리 선생님.
잘 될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막 이렇게 막 두 발 들고, 두 발 들고, 두 발 이렇게 들어야 되나?
아, 그럼.
그냥 두 발 벗고, 벗고 뛰어주면요, 진짜 잘 돼요.
응, 이따 다, 다, 다주라면
근데 솔직히 언니는 여기 여기 아, 조상에서 아가들만 해줘야 되니까 천둥이 좀 심심한데요. 그래도 잘 해서 보내고요.
그럼. 음.
그리고 나도 나중에 잘 되면 나중에 터주에서 오신 할머니하고 거기 어, 똥자하고 어 제가 또 달래주고 얼래주고 하면서요. 똥자 거기 똥자 어 거기 사탕도 갖다 놓고 하면요 되게 거기 똥자가요 좋아가지고요
어, 터주. 응.
아, 처제에 똥자도 있어요?
손님 넣어줘요. 네, 할머니 심부름하는 똥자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산에서 내려오는 산인 똥자예요.
그래야 그래서 서로 왕래를
어, 몰랐어요?
몰랐어요.
응.
몰리지 어떻게 알아.
그 똥자 있어요. 응.
음.
그래서 한 번씩 막 고양이들이랑 개들이 막 짖어요.
아, 아,
응. 똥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여서 똥자 쫓아다니라고 그런 거예요.
아, 아 아저씨 개가 없었는데 요즘 개가 보이더라고.
몰랐구나. 어, 똥자 때문에 그래요. 근데 똥자 있으면 좋아요. 그 할머니가요, 똥자한테 심부름 보내고 할머니는 앉아 계시려고 똥자 제가 부른 거예요.
이제 오는 건 아니지.
그래서 똥자 달래주면요, 똥자가요, 먹을 거 많이, 어, 먹을 거 많이 자기 달라고 돈 많이 막 하는 손님 데리고 와요.
음, 심부름 하는 게.
응.
음, 그래요. 오케이.
어쩌죠? 천종이처럼 손님 많이 데려오잖아요.
음, 음.
응.
애기 조화가 있어야 돼.
네.
애기 조화가 있어야 심부름을 하거든.
아, 동자 할머니만 계시는 줄 알았어요.
아, 뭔? 아, 장군 동자는 동자 아니?
할머니하고 동자 있어요. 응.
아, 장군 동자는 동자 아니요?
야! 이제 진짜 갈게요.
어?
이제 진짜 갈 거예요. 여기 재미없어서 갈래요. 호응이 없어.
아, 몰라서 그래, 몰라서.
어.
몰라서 그랬죠.
똥자 오면 막, 아! 웃어주고 그래, 그래 해줘야 되는데. 음.
아, 몰라, 몰라서 그래요. 아니, 진짜.
음. 이러니까 재미없지.
아, 몰라서 그래. 안녕, 안녕, 김치.
김치. 이제 진짜 갈게요.
자.
아, 동작 저, 저가 이제 들어가는겨. 아이고. <laughs>
<laughs> 눈이 다 잘 안 감겨.
아니야, 깜빡이값 주면 안 돼.
응.
음, 신기하게 깍깍 내려줘. 응, 깍깍깍. 아이고.
아, 깎아까 이만큼 했는데 두 개 줄까?
오기 오기랑 같이 먹을 거야.
음, 그래요. 아이고.
좋다. 누님하고 오기하고 동생하고 내가 잘 쓸게.
참, 키워야 되네.
빌려주고 도와준다고.
응.
알아.
고마워요.
나 그래도 아파도 어, 항상 거기서 많이 업어줬어요.
응?
응.
응?
많이 업어줬어요.
어, 아, 내가 너 업어주니라고 학교도 제대로 못 들어갔잖아.
그래서 누나 기억나.
음, 음.
다른 사람은 다 기억 안 나는데 누나가 나 많이 업고, 어, 언니가 나 많이 업고, 어, 나는 어, 아들처럼 맨날 그랬어.
누나가 아니고 언니지. 응, 업고 돌아다니고. 응,
어, 아들 낳고 싶어가지고 맨날. 근데 나 업다가 넘어져, 넘어져가지고 나 다치고 그랬잖아.
응. 물에 빠지, 빠쳐먹고 내가. 그래갖고 그때 죽을라 했는데, 그때는 살고 그 해 가을에 홍역 걸려서 죽었어, 네가.
그랬어요. 맞아.
응, 맞아.
그때 그때 물에 집어넣어서 혹시 홍역 걸린 거 아니야? <laughs>
그런데 진짜 나 업고 다니고
응.
아, 그랬구나.
나 기저귀 갈가지고 어 먹을 거 먹어주고 하느라고 맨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그래서 맨날 나 맨날 이렇게 집어.
지어 박았어도 얼마나 이뻐고 내가 업고 다녔는데.
그래서 내가 근데 나는 내가 남자인 줄 알았는데
지어 박은 것만 기억하는구나.
딸이어서 이뻤었지.
딸이었구나.
진짜 이뻤어.
지어 박은 것만 생각났구나.
예, 말도 잘하고 얼굴도
어, 맨날
<laughs>
이쁘고.
나는 맨날 쥐어 박았더라.
그거 그것만 기억했구나.
업기 싫은 게.
어, 맨날 맨날 이렇게 엎으려고 하면 맨날 맨날
귀찮다고 그래서 귀찮다고.
아, 지금도 이렇게 찌까는데 그때는 얼마나 찌까니겠어요, 내가.
아, 그러니까 예, 귀찮다고.
그래갖고 그 애기를 업으려면 힘들어 죽겠네. 그런 게 지어 박았지, 내가.
업은 게 아니라 끌고 다녔지 뭐.
끌고 다니지.
<laughs> 그래.
근데 진짜로 많이 아파가지고 응, 삼 일 동안 물도 못 먹더라.
음, 그랬구나.
응, 진짜 그랬어.
물도 못 넘기고 그때 가가지고 어, 너무 아팠어.
아이고. 음, 음,
허리도 아파. 그래도 나 기억해줘서 고맙고 여기 선생님이 나 챙겨주고 그랬어.
항상 기억했지, 내가.
음, 그래요.
기억 안 나.
안 나지, 야는 세상에 없었지, 그때.
그치? 기억 안 나.
없었지.
응.
아, 맞아.
아, 저번에 기억 안 나고?
기억나. 어, 얼굴 기억 안 나요.
근데 나하고 내 바로 밑에 동생 있을 때 얘 애기였었어요.
음. 그러니까.
진수, 여기, 여기, 어만 기억나.
예, 셋째 딸. 음, 그러지 나만 기억나.
이제 막 맨날 말, 말, 말해야 되는데 맨날 말하다가 좀 더듬고 그래 혼났어.
접어가서 기억나는 거야.
<laughs> 근데 말
음.
얼굴은, 얼굴은 되게 이쁜데, 어, 이렇게 생긴 건 진짜 준수하다고 그러는데 생긴 거에 비해서 조금 말을 좀 안 이쁘게 했나 봐.
잘했는데. 예.
할머니가 되게 뭐라고 해?
음.
그것밖에 기억 안 나.
예.
이제 좋은 데로 가서 이제 태어나서 아 저기 해야지.
이뻤었어. 예, 얼굴도 이뻤는데.
어디 좋은 데로 태어나서 저 저기 할 생각을 안 하고.
근데 나 막 얼굴 막 이렇게 막 나서 호흡 아프고
마마, 홍역,
음.
막 열나고 막 가렵고 막 그랬어.
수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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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두,
홍역하다 죽었은 게.
근데
홍역.
홍역, 어, 수두.
다리도 막 아파서 못 걷고 그랬어.
다리가 열이 엄청 났었어요.
아,
다리에
다리가 많이
그럼 그게
열 곳이.
아파서 못 걷고 그랬어요.
수두야, 수두 일종의.
네, 그렇게 갔는데요. 어, 언니, 어, 언니야, 언니, 언니, 언니야가 많이 울었어요.
음, 언니.
자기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음.
아무튼 근데 막 뭐지? 우리 옆집, 옆집, 옆집 아줌마만 기억나요.
언제 그런 거 아니었어?
옆집 아줌마도 많이 울었대요.
음. 옆집 아줌마도 울고, 옆집 아저씨가 음, 데리고 가서 묻어주고.
응, 옆집 아줌, 어, 어, 옆집
음,
음.
아줌마가
진짜 그래.
그랬구나.
많이 울었어.
내가 불쌍해서 진짜 많이 울었지.
소리 꺼가지고 왜 자꾸 저,
엄마, 엄마.
응.
저런 그래. 이제 좋은 데로 저기 하면 돼요. 뭐, 어차피 지나가 옛, 옛날 얘기하면 뭐야, 진짜 가슴만 아프지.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
그래, 그래요.
이제 좋은 데로 가서 잘 살고, 여기 이모 엄청 아프니까 얼굴
아무 옛날에 하면 가슴만 아프지.
엄마 아니고 조카야.
봐봐. 조카, 조카.
<laughs>
좀 이쁘게 잘 낫게 해줘.
그래, 가슴만 아프지. 지나간 얘기하면. 그지? 지나간 얘기하지 마. 자꾸 가슴만 아픈 거야.
응.
꼭 나 같아.
응, 그러니까.
가슴 아이고.
음, 음, 나 못한 만큼 명이 있고, 어, 복 이어가지고 많이 오래오래 살고 이뻐져서 시집도 가.
음.
진짜, 진짜 좋게 잘 나서주라요.
엄마, 엄마 보고 싶어.
그래요. 뭐, 왜 와서 또 저기야, 울려, 여러 사람을 또 왜.
진짜 불쌍하지요. 그렇게 갔은 게.
아니, 지나간 거 얘기하지 마. 그래, 뭐, 속 아프고 오늘 좋은 날 그래. 어차피 좋은 저기 해주면 되지.
근데 그 아저씨가 나 묻어주면서 엿, 엿 같은 것도 같이 묻어줬죠.
그랬어.
아,
배고프지 말라고.
음,
그랬어? 음, 그래, 그랬구나.
그래서 그거 먹고 먹었죠.
잘했어.
그랬구나. 아이고.
못 먹어가지고요.
이게 맨날 이 옷 입고 꿈에 내 꿈에 나타났어. 맨날 이 색동적으로 입고.
근데 어, 사람들이 내가 어, 가지, 가지네잖아, 가지네.
응, 응,
어, 아들로 태어났으면 진짜 똑똑했을 거라고 다 그랬죠.
응.
음.
똑똑했어. 이쁘고.
그죠? 다 막 크면은 자기 주라고 그랬죠?
응, 응.
이제 자랑 다 했으니까 난 갈 거야.
위에 이모 잘 깨끗이 깨끗이 잘 낫게 해주고 가.
조카, 조카.
조카 조카.
나보다 나이 엄청 많으니까 엄마야가 헷갈리는 거야.
알았지? 응. 어, 그래 맞아.
내 조카 같아. <laughs>
응.
<laughs> 헷갈려, 맞아.
이모가 내 조카 같아.
응.
세
헷갈려.
내가 헷갈렸어 그래서.
살이라.
헷갈려, 헷갈려. 맞아, 맞아.
얘는 기억 안 나서.
응. 동생, 동생,
동생,
동생인데 어떻게 기억이 나?
응, 동생.
동생 여기는 나 닮았다.
응. 어, 그래 맞아. 아빠 닮았으니까.
여기 나 닮았다. 어.
응.
동생 님아 잘 되라. 언니도 잘 되고
응, 고마워.
음.
여기 맺힌 거 다 잊어버려.
딱 풀어줘.
잊어버려. 조카야 잘 있어.
저기가 가서 이제 앞으로 좋은 일만 깨줘야지.
이모야 갈게.
좋은 일만 깨주고 이제.
여기 아가야들도 내가 다 심심해서 내가 다 데리고 왔는데 다시 데리고 갈게.
아, 음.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아유, 좋은 데.